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 자리에 오면서 청년 작가 여러분 5분 뵙고 또 중견 작가 4분 뵙고 이점찬의 위치는 여도 안 되고 저도 안 되고 <laughs> 원로가 남았는데 또 제가 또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지 또 열심히 하다 보면은 저에게도 원로 작가전에 초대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면 간절한 바람을 가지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168분의 청년 작가들이 사실 배출되었고 국내에서 굉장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또 옆에 계시는 네 분은 저 개인적으로 너무 제가 짝사랑하는 분들이고 또 한국을 대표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 더 영광스러운 것은 또 저희 미술협회 같이 활동하는 회원이라서 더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모든 것이 추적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추적이 되어야 한다고. 생물학적으로 진화를 택한 동물들은 다 소멸되었습니다. 근데 우리 인간은 학습을 선택했기 때문에 만물의 영장으로서 이렇게 계속 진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청년 작가 여러분, 또 중년 작가 여러분, 끊임없이 예술을 통해서 이렇게 늘 전시회마다 고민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늘 다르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이런 모습들이 오늘의 대구 미술이 있었고 또 대구 미술이 근현대 한국 미술의 중심이 있었던 그런 역할이 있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되어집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또 우리 대구시에서도 많은 지원이 있었고 오늘 자리에 계시지만 김동우 과장님께서 현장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 굉장히 현장에서 굉장히 소통하면서 어떻게 우리 미술인들을 도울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는 모습을 옆에서 늘 지켜보고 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무엇보다 최현무 관장님, 미술회관 관장님 오셔가지고 굉장히 현장을 중요하면서 지역 주민과 소통하는 또 경영 이런 것들을 펼쳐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청년 작가, 중년 작가, 또 원로 작가전이 해를 거듭할수록 한국을 대표하는 그러한 족적을 남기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되어집니다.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. 아마 또 시간 좀 지나면은 여기 계신 청년 작가분들이 또 중년 작가가 되고 또 중년 작가분들이 원로 작가가 되고 하는 그런 추적의 시간들을 우리가 서로 지켜보면서 서로 격려해주고 박수 쳐주는 그런 대구 미술의 발전을 우리 다 같이 기대해보면서 인사 말씀 대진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 더운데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